카메라가 있네요. 안녕하세요. 뷰티로그 이번 주 주인공 나영입니다. 오! 제가 사실 오늘 효민 언니하고 데이트가 있어서 외출 준비를 해야 돼요.
들이 날 보고 꽃이라 얘기하네. 오늘 하루 잘 보내라 손짓하며 조그만 새들도 카페 고양이도 오늘을 응원하네.
오, 헤어 에센스를 지금 뭘 바르시는지 궁금하시죠? 알려줄까 말까? 뷰티타임이니까 제가 특별히 알려드릴게요. 제가 탈색하고 염색하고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머리가 정말 상할 대로 <laughs> 상했어요. 그래서 머리를 안 말리면 되게 부시시한 상태거든요. 짜잔! 헤어 에센스입니다. 정말 제가 필수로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상한 부분에 발라주시면 정말 윤기가 나고 되게 케어도 잘 되는 것 같아서 저는 거의 매일 사용하고 있어요. 사용 방법은 이 정도 발라서 상한 부분이 끝쪽이 제일 많이 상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잘 섞이도록 이렇게 잘 비벼줍니다. 이렇게 하면 벌써 윤기가 나지 않나요? 찬, 찰랑찰랑. 그리고 또 이게 향이 블랙체리 향이 나거든요. 따로 향수를 안 뿌려도 그냥 머리 이렇게 흩날리면 되게 좋아요. 엄청 크지도 않아서 휴대하기도 편하고 탈색이나 염색 자주 하시는 남녀노소 모두 사용하시기에 딱입니다. 근데 벌써 시간이 좀 된 것 같아서 저는 바로 말리고 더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다 말렸습니다. 어떤가요? 아까 부스스했던 머리가 한결 정리가 됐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오, 되게 찰랑거리지 않나요? 네, 이제 머리도 다 말렸으니까 간단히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 또 데이트인 만큼 화사한 색으로. 네, 이렇게 나영이의 데이트룩이 완성되었습니다. 후! 근데 이럴 시간이 없어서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지금 효민 언니를 만나러 가는데 저기 <laughs> 제가 늦게 와가지고 언니!
타! <laughs>
언니 많이 기다렸죠?
여기 타. 여기 타는 거야.
여기 약간 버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지금?
<laughs> 우리한테 왜 이렇게 비좁냐?
언니 여기 공간이 없어서
나가야겠다. 너무 비좁네.
많이 기다렸죠?
오랜만이야.
아니, 스튜디오에서 안 보고 밖에서 보니까 더 좀 화사한 것 같죠, 언니?
그치? 그치? 우리 약간 이제 고정 멤버야.
아, 뷰티로그 약간 그 환상의 커플.
그 뭐였지? 환상의 짝꿍? 우리 환상의 커플이에요. 오늘도 잘 놀고 잘 먹고 잘 쉬다 가면 돼. 뭐, 근데,
네. 네.
한 명의 게스트를 또 섭외를 했지.
예상한 사람이 있죠?
어? 그래? 아닐 수도 있는데?
그래요?
근데 왜 그렇게 단정 짓지?
아닌가? 그러면 완전 또 깜짝 게스트인가?
그게 좋겠어? 그게 좋겠다면 뭐 그렇게 할게.
저 그럼 한번 기대해볼게요, 저.
어? <laughs> 말 아니면 가시라고 할 거야?
저 그러면. 아니, <laughs> 아니죠, 아니죠.
아니지? 너무 좋지.
네, 됐어, 이제.
근데 빨리,
네.
<laughs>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야, 올 때가 됐는데?
왜 안 오지?
걸어가요. 항상 오늘을 기다려왔죠. Oh good, 이런 게 사랑인가. 온종일 설레는 기분. 빠라빠빠.
안녕하세요.
왜 표정 봤어?
잠깐만, 야, 아니, 저 예상은 했어요.
실망한 표정이다?
왜냐면 저희 뷰티로그 오빠 안 불러줘가지고 섭섭하실까봐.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언니가 또 새로운 분 온다는 식으로 말.
새롭지 않아? 약간?
아니, 그래가지고 기대를
우리 맨날 촬영장에서만 보다가
약간 새롭다, 약간.
했죠.
약간 새롭지?
약간 새롭네.
약간 새롭지?
기대를 살짝 살짝 했죠.
나는 여기 오늘
실망한 거 아니야, 나연이?
아니에요.
누나 연락 와가지고 시간 되냐고 나오라 그래가지고 되게 설레는 마음으로
아, 진짜요?
아유,
왔는데.
그래도 오늘 감사합니다.
그럼요, 유진 씨. 우리 고정 멤버가 드디어 또 다시 뭉쳤네요. 우리 강화도
아, 그러니까.
강화도 멤버.
멤버잖아요.
야, 우리 또 강화도 생각하면은 또 추억이 또 가물가물한데
그거를 비운의.
바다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근데 왜 물이 없어요?
근데 일단 모래라도 밟아보자. 어? 비도 오는 거예요, 지금?
그래. <laughs>
아, 우리 오늘 또 여러 가지 할 건데요. 처음에 할 게 뭐냐면은 이 안에 실내 동물원이 있대요.
동물원.
네. 저 실내에 처음 가봐요. 저도 여기 그냥 몰 이렇게 백화점 이런 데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 안에 실내 동물원이 생겼다 그래서.
짱 신기해.
그쵸?
I messed up tonight. I lost another fight. I still mess up, but I just start again. I keep falling down. I keep on hitting the ground. I always get up now to see what's next. Birds don't just fly, they fall down and get up. Nobody learns without getting.
와우. 와, 오.
우와, 나 새 싫어, 어떡해. 쟤 뭐지?
와.
아, 나 안 돼. 어떻게 또 날아다녀, 어떡해.
오!
언니, 저희 위에 있어요, 저 위에.
저 어디, 어디?
여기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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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뭐 해준다, 뭐 해준다.
와.
오빠가 줘봐요.
내가?
응.
혹시 줘봐도 돼요? 아, 감사합니다.
제가 찍어줄게요.
오케이.
네, 이거 손 이렇게 가까이 대주시면 돼요.
물진 않죠?
네, 그게 간지러워요.
지금 의진 오빠가 먹이를 주고 있습니다.
잘 먹네.
털이 되게 고와요. 되게 많이 먹네.
귀여워, 귀여워.
어때요? 먹네.
엄청 귀여워, 엄청 귀여워.
잘 먹어. 귀여워.
근데 진짜 한번 나중에 먹이 꼭 한번 줘봐봐. 나 진짜, 진짜 너무 귀여워. 우리 절로 가야 되나?
우와, 우와. 저거 뭐예요? 나무늘 뭐예요?
어?
뭐 그러네.
근데 진짜 되게 빠른데?
내 친구!
어, 닮았어, 닮았어.
나무늘보 가까이서 보고 싶다. 그치?
진짜 느려요.
아까 되게 빨랐어. 쟤 왠지 느린 척하는 것 같은데?
새침하네.
저거 봐, 빨라, 빨라, 저거 봐.
응. 와, 나무늘보 빠르네.
나무늘보가 너무 빨라. 어?
와, 신기하다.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원숭인 줄?
저쪽 가볼까?
가보자, 가보자.
어, 생각보다 재밌네. 우와! 어! 아, 귀여워. 안녕.
어, 그래, 형 왔어, 형 왔어?
쟤는 서 있는 게 너무 귀여워. 얘 봐, 제발.
어, 놀래라. 우와.
왜? 어? 언니, 혀! 왜? 혀 봤어, 혀? 아니? 길어?
길고 얇아요.
엄청 얇아? 어. 그래서 개미핥기인가 봐.
와.
어, 바보. 와.
야, 너 거기서 침 뱉으면 안 된다. 와. 야, 요거, 야, 여기 뭐야?
쟤 엄청 돌아다니네.
이거 뭐야?
얘 뭐야? 얘 뭐예요? 나 줘볼까?
쥐야? 이거는 할 수 있죠, 언니.
어떡해.
아니, 근데 생긴 거는 진짜 쥐 같아요. 우와, 우와.
<laughs> 새침하네.
먹고 그냥 가네.
오, 사막여우다.
우와, 우와. 우와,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싸워, 싸워.
오.
어떡해, 싸우지 마.
역시 먹을 거 앞에서 장사가 없구만.
머리끄댕이 잡아.
어, 손병.
<laughs>
야, 저 때문이야. 밥 먹는 거 가지고.
그니까. 역시 먹을 거 앞에서 장사가 없구만.
욕심이 많.
아, 얘네 머리끄댕이 잡네.
어, 손병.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너 때문에 못 먹었잖아, 이 자식아.
아, 못 먹었어. 아, 먹을 거 없었어.
가슴을 데인 것처럼 눈물에 패인 것처럼 지워지지 않는 상처들이 괴롭다.
아, 웃겨. 머리끄댕이 잡아, 쟤네. 너무 재밌네.
아, 여기 너무 무서워. 아, 여기 너무 무서워. 엄마, 부리가 진짜 크다. 언니, 날라다니잖아.
사방인데, 사방에 있는데요? 언니 여기도 있어요.
어디, 어머.
약간 애니메이션 보는 것 같다, 약간.
안 돼, 안 돼, 안 되겠어. 아, 너무 무서워, 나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빨리 가자. 제발, 야, 어떡해.
언니 자세를 낮춥시다.
가자.
먹이 줄 거예요?
아니, 먹이 어떻게 줘, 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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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먹는 걸 또 한번 보자.
손 힘들 것 같은데?
배부른가?
아, 나 안 되겠어요. 아, 제발. 아유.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 어디야? 여기 아니잖아. 아, 어디로 나가?
<laughs> 그 비상구잖아, 거기.
아, 나 진짜 싫어. 아, 어떡해. 아, 나, 네. 제가 막아드릴게요. 애들보다도 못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빨빨빨빨빨. 너무 싫어.
1등은 저희 대형 인형 하나씩 드리고 있어요.
예.
얘는 딱 한 번씩.
와, 한 번? 어이구. 아, 이 정도, 아무 데나 넣어도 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laughs> 아무 데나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아.
어렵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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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한번 넣자, 넣자.
하나, 둘, 셋. 오! 그럼 제가 특수 백신 하나 드릴게요.
아, 네.
알면니 도전?
두 번째.
두 번째, 오케이, 두 번째, 오케이. <laughs> 뭐야? 다들 왜 이렇게 잘해?
이거 되게 어려워요, 이거.
<laughs> 와, 짱이다, 둘이.
3등에 넣으시면 돼요.
오.
낙이어도 젤리 하나씩.
아, 감사합니다. <laughs>
싸우지 마.
느낌 엄청 이상해. 간질간질거려.
미션 완료.
나무도 커가지고.
오늘 너무 잘 봤습니다. 너무 잘 봤어요.
너무 잘 봤습니다.
완전 재밌다. 우리는 밥 먹으러 갑시다.
배고파. 이거 진짜 너무 배고픈데?
갑시다.
먹읍시다.
먹자.
이제 나왔다. 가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냉.
사실 이런 분위기에 온 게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오랜만이야.
어릴 때 막 롯데월드? 막 이런 데 말고는 막 음악 나고 공연하고 막 되게 설렌다 막.
동물들도 되게 다양해서 좋은 것 같아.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아? 어떤 동물?
나 걔네 왜 이렇게 웃기지? 그 사우나 애들 뭐지? 두더지인가?
막 밀치고 하더라고.
머리끄댕이 막 잡고 싸우던 애들.
쥐 같은 애들.
쥐 같은 애들.
쥐 같은 작은 버전. 작은 버전, 걔네.
걔네 왜 이렇게 웃겨? 딱 여기를 잡던데? <laughs> 이렇게?
머리끄댕이를 제대로 잡더라고.
너무 귀여워.
근데 아까부터 마시고 계셨는데 뭐예요? 차 같은데?
그러니까 계속 먹더만.
이거 그거야. 요즘 되게 핫한데 그 붓기 빼주는 차라고.
맞아. 여우티라고.
들어본 것 같은데? 막 연예인들 진짜 많이 먹는 그 차 아니에요?
이게 요즘 셀럽들 사이에서도 인기 좋다 해서 또 셀럽.
진짜 역시 뒤처지지 않네.
내가 제일 많이 마실 거야. 내가 제일 많이 마실 거야. <laughs>
야, 잠깐만, 셀럽들만 먹는 거라고요?
네, 드셔보세요.
아, 또 이 셀럽 한번 또 붓기에 또 일가견이 있으니까, 예.
예. 이 셀럽 드세요. 맛있지?
맛있다. 먹어봐.
안에 뭐 있어요?
이게 호박이랑 팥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보리차 같아, 그냥.
네, 맛있지?
그 끝맛이 약간 팥 맛 나요.
그치? 이게 물 대신 마셔도 되는 게 이 안에 카페인이 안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계속 일상에서 물 마시듯이 마시면 더 좋대. 이게 그 뭐지, 아침 붓기 제거에도 좋고 전날 자기 전에 마셔도 좋고.
근데 이걸 왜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나만 알려고.
<laughs> 아니, 왜?
나만 헬쓱하게 나오려고.
나 지금 좀 먹어야 돼. 나 지금 안 그래도 붓기가 너무 부어가지고.
의진이 붓기하고 옆에서 혼자 헬쓱하게 나오려고.
아, 이거, 아까부터 계속 뭔가 거슬리더라고. 누나가 보면 그림자가 보면, 아니, 그림자가 이렇게 져가지고 나는 턱이 없어졌는데.
<laughs> 거슬려? 거슬려? 그래서 우리는 힐 같은 거 많이 신으니까 다리 붓기나 전체적인 이제 붓기를 제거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
그러네.
그냥 습관적으로 계속 마셔야 돼.
그래요? 습관적으로 먹어야 돼요? 잠시만요. <laughs> 이제부터 습관 하나 더 만들어 보려고요.
근데 이거 통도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아, 이거 보틀, 이거 전용 보틀로 나온 거긴 한데, 이 부분에 티백 넣고서
아, 전용이야? 우와.
이렇게 따로 분리가 돼.
우와.
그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분리도 잘 되고.
그래서 이게 세척할 때도 좋고,
그러네.
아, 이게 구멍이 난 거예요? 아니면?
응, 구멍이 나 있지.
구멍이 났네, 구멍이.
그래서 그냥 우려 먹을 때 다 좋은? 그 티백도 좋은데 티백 아니더라도 뭐 만약에 우엉이나 이런 거 그냥 우려서 먹고 싶을 때 사용하기 되게 좋은 보틀?
괜찮다. 다른 거.
다 있네.
나 이것도 탐나는데?
그러니까 나 이것도 탐나, 지금.
<laughs>
이거 짱이야. 이거 좋아. 따뜻한 차 마실 때도 사용 가능한 보틀.
이거 재질이 괜찮아요?
되는. 응.
보통 막 찌그러들고 막,
아, 찌그러지고.
꺼나 맞아.
이거는 다 따뜻한 거 가능한.
그 보온병이네, 그냥, 어떻게 보면은.
아, 보온은 안 되는데 어쨌든 뜨거운 거 가능한.
그치, 가능하고.
디자인 되게 예쁘지 않아?
괜찮아요.
딱 좋아, 크기도. 티백도 가지고 다니기 되게 편할 것 같아.
응. 내가 주려고 가져왔.
뭐야?
우와!
아? 이거예요?
아, 이렇게 나와요?
이 안에 그냥 티백 이렇게.
아.
아, 그렇게 낱개로 다 들어있는 거야?
그래서 이게 휴대하기도 편하고 그냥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
그러면 약간 나영이는 워낙 지금 갸름하니까.
저도 부을 때 많아요. 막 아침에 눈이랑 <laughs> 이러고.
아, 그래? 나는 그냥 붓거든? 이유 없이 부어.
아, 진짜요? 가위바위보 할까요?
<laughs> 아, 그리고 나는 짜고 매운 거 진짜 좋아해.
<laughs> 싱겁게 먹어야 돼요. 건강에 안 좋습니다.
보통 싱겁게 먹지? 됐어. 이겼어. 이겼어. 내가 이겼어. <laughs>
아, 근데 오늘 그래도 우리 강화도 때보다는 조금 발전하지 않았어?
약간 그때 무조건 실내외였잖아요.
응.
근데 오늘 실내잖아.
맞아.
약간 날씨 영향이 없으니까 일단 그게 좋네. <laughs>
아, 우리의 케미도
그러니까.
우리 이제 진짜 친해졌어. 그치?
이제 영지랑 동환이가 좀 부러워하겠네.
그러네. 걔네 아직 더 분발해야겠네.
그래.
한참 분발해야죠.
맞아.
강화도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누나 덕분에 재밌는 추억도 많이 만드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동환이, 영지 너무 부러워 말고
<laughs>
동환이가 또 찡찡댈
많이 챙겨줄게.
동환이는 그냥 항상 찡찡이야. 영지랑 찡찡 찡찡이.
찡찡이, 찡찡이.
또 가면 또 뒤로 두어 누른다고 또.
왜 가서 또 챙겨준다고 인사해줘야지. 그래, 안 삐지지.
그래. 스튜디오 가서 보자.
스튜디오에서 봐. <laughs>
<laughs>
나를 위한 시간, 라이프타임.